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. 자, 우리 퀴즈를 통해서 이공이사 한글 점자 규정을 익히는 시간인데, 오늘은 바로 그 스물여섯 번째 시간이죠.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. 자, 다음 그 이제 점역한 내용이 맞으면 O, 틀리면 X 해라. 벌써 사십이 번 문제네요. 그죠? 자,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자, 유니세프 소괄호 속에 예, 유엔아이에스이에프, 유니세프 그것도 영어로 써져 있죠. 대문자로 써져 있네요. 그 다음에 콜론 쌍점이죠. 천구백사십육 년 개발 도상국 아동, 어, 아동의 복지 향상을 위하여 설립한 국제연합의 특별기구다 라는 내용이죠. 자, 여기서 자, 잘못 점역된 것이 뭐가 있을까요? 답 확인합시다. 네. 자, 여기서 이제 뭐가 잘못됐냐면은, 자, 여기서 그 유니세프하고 소괄호 속에, 소괄호 속에, 자, 영어로 유엔아이씨이에프가 있죠. 근데 이게 모두가 대문자예요. 모두가 대문자 그러면 어떡하느냐? 이때는 대문자 단어표를 쓴다는 겁니다. 자, 대문자표가 육 점이잖아요. 육 점은 해당되는 알파벳 글자 앞에 찍어주면 그놈이 대문자죠. 어, 근데 자, 여기서는 유엔아이씨에프, 이 유엔아이씨에프 이 여섯 개 글자가 다 대문자예요. 그러면은 일일이 U와 N과 I와 C와 E와 F 각각 찍어주면 너무 칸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커버한 게 뭐냐면 대문자 단어표. 그러니까 단어 전체가 다 대문자일 때는 일일이 하나하나 안 찍어주고 앞에다가 대문자 단어표를 찍어준다는 거예요. 그 단어표가 뭐냐? 육 점, 그러니까 대문자를 두 개 찍어주는 거예요. 육 점, 육 점. 그러니까 육 점을 하나만 찍으면 그 해당되는 글자만 대문자고요. 육 점, 육 점 두 개를 찍어 놓으면 대문자 단어표가 나온 그 뒤에 글자들은 다 대문자라는 겁니다. 그 빈칸이 나오기 이전에 해당되는 글자가. 그렇죠? 그래서 여기는 유엔아이씨에프 이게 다 저 F까지가 다 대문자잖아요. 그러면 U 앞에다가 대문자 단어표 육 점 육 점을 찍어주면 여기서 F까지 다 대문자라는 것을 알려주는 표시입니다.
자, 여러분들 대문자 사용법. 자, 첫째, 대문자 기호 하나 육 점만 찍는 거는 해당되는 철자만 대문자다. 그리고 육 점 육 점을 찍으면 해당되는 단어, 예, 해당되는 단어 전체가 대문자다. 그 다음에 대문자 구절표가 있죠. 육 점 육 점 육 점 육, 육을 세 개 찍는 거. 요 놈은 언제 찍느냐면 세 개의 단어, 예, 그러니까 한 개의 단어 같은 경우는 다, 저 대문자 단어지만은 세 개의 단어가 어, 이 모두가 대문자로 돼 있을 때, 예, 여기서, 여기서 세 개 단어는 그러니까 칸띄기가 되었을 때의 기준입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만약에 뭐 I am a boy 할 때 I am a boy가 다 대문자다. 그럼 이거는 단어가 몇 개죠? I 하나, am 하나, a 하나, boy 하나. 그러면 네 개잖아요. 이처럼 세 개 이상의 단어가 모두가 대문자일 때, 그때는 대문자 구절표 앞에 육육육 찍고 저 끝에 뒤에다가 대문자 종료표 어, 육 점 삼 점을 찍어주죠. 근데 여기는 하나의 단어가 모두 대문자이기 때문에 대문자 에, 이제 단어표 육육만 찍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 또 중요한 거는, 자, 유니세프 다음에 소괄호로 닫았죠. 자, 이처럼 로마자 다음에 문장부호가 바로 붙어 나오게 되면은 로마자 종료표는 하지 않는다는 거, 요것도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